저는 허락을 하면 전화 안 해요.
어.
뭐 어디야 이렇게 안 해. 딱 그럼 너 몇 시까지 놀래? 그럼 1시까지 뭐 하루 1시까지 전화 일체 안 해요. 1시 1초부터 전화하죠. 1시 1초부터 1초부터 이제 와야지. 연애할 때는 그게 놀다 보니까 시간이 넘어가니까 그럼 난 기다리고 있는데 그러면은 전화를 안 받는 거죠. 뭐 노- 너무 놀다 보면 정신 팔려. 그게 하도 그것 때문에 이제 몇 번 싸우니까 한 12시 반쯤 되면 연락이 와요.
음.
오빠 좀만 더 놀면 안 돼요?
어, 좀 더 한 시간만 더 있다가 어 놀다 와.
조금만 더 있으면 안 돼요?
난 그게 난, 난, 난 괜찮다고.
언제 그랬어? 지금 한 시가 다 돼가는데! 막 이러면서.
아니 한 그러니까 난 뭐냐면 1시에 1시까지 오기로 했으면 그러면 한 12시 반에 준비를 해서 와야 되는 거잖아요. 근데 12시 45분 50분에 나 좀만 더 놀다 가면 이거는 있다라는 거잖아요.
아직도 그 자리에 있다 이거지.
그러면 그러니까 나, 내가 말하고자 하는 건 뭐냐면 어 가야 될 시간인데 나를 좀 의식을 하고 나를 좀 인식을 하고 살아야 되는데 논다고 정신 팔리니까 이미 시간이 1시가 돼버린 거지.
음. 아내분과 개인 인터뷰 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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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네, 선배님 잠깐 나가.
잘 싸우는 방법을 배워야 할 것 같아요.
어.
근데 저희는 서로 참는 게 문제예요. 이걸 말을 해서 풀어야 되는데 서로 참아요.
음, 저도 음, 맞아. 맞아요, 맞아요.
신혼이라 더 약간 맞춰가느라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기는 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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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네.
그쵸.
제가 눈치가 별로 없어요.
어,
근데 약간 일부러 눈치 없는 척 하는 것도 이제는 점점 생기는 것 같아요, 이게.
음, 음,
그럼 오빠는 혼자 답답한 거예요. 저는 왜 화가 났는지 모르니까.
음,
그럼 혼자 답답했다가 혼자 에휴, 사귀었다가 이제 끝나는 거예요.
음,
그럼 막 저는 막 숨어 있으니까 아휴, 내가 저걸 어떡하나 오빠가 속으로 그랬대요.
음. 애기처럼 생각하는 거지.
저 어떡하나.
음.
이 순간 딱이야. E채널.